텅 빈 메아리 그래도 들으실까 다시 불러보는 그리운 이름.
제가 모두의 이 말씀을 드리는 걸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소위 문재인 정부는 사람이 먼저다 라고 하는 것이 통치 철학입니다. 호남이 먼저다. 동성애자가 먼저다. 김정은이가 먼저다. 이런 논리를 피고 있습니다. 왜 쌍방이 서명한다고 평화 오는 게 아닙니다. 힘이 있을 때 평화가, 진정한 평화가 오는 겁니다. 육이오 때 내 아버지, 내 남편, 내 할아버지가 눈앞에서 묶여가고 한 엄연한 사실 아닙니까? 이 납치 납북자를 어찌 전시 실종자라고 합니까? 이거는 우리 가족을 두 번 죽이는 겁니다.
오늘 저희가 이곳에 모시, 모인 이유는 어저께도 좀 많이 고생들 하셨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민주당사 이곳에서 납치가 실종으로 그리고 북괴의 눈치를 보고 있는 민주당 송갑석을 규탄하기 위한 모임입니다. 발의 연월일은 이천십팔 년 팔월 십삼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의안번호는 만 사천팔백사십육 호입니다. 같은 공동 발의자는 우리 이곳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이 다 아시겠지만 공동 발의자로는 송갑석, 신경민, 정, 정재호, 이훈, 박정, 안규백, 김병관, 권철승, 박홍근, 박광원, 이수혁, 심재권 이렇게 십이 인입니다. 이들은 제안 이유 및 주요 내용에 이렇게 서술하였습니다.
현행법은 전시납북자의 개념에 대하여 남한에 거주하고 있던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육이오 전쟁 중 본인의 의사에 반하여 북한에 의하여 강제 납북되어 북한에 억류 또는 거주하게 된 자라고 정의하고 있음. 그런데 납북자라는 표현은 북한 측에서 강한 거부감을 보이고 있는 단어로 실제 장관급 회담 등 실무회담에서는 전쟁 시기와 그 이후 소식을 알 수 없게 된 사람이라는 식으로 우회적인 표현을 사용하고 있음. 이에 납북자의 표현을 전시 실종자로 변경함으로써 법률상의 용어로 인한 남북관계에서의 충돌을 완화하기 위한 법적인 근거를 마련하려는 것은 것임. 우리 대한민국 국민 그리고 대한민국 애국문화협회와 청년들은 절대 묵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안규백 의원이 있습니다. 이 양반이 현재 국방위원입니다. 국방위원. 이슬기라는 자는 육자회담 때 한국 수석대표로 참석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 이후에 언론인 출신 신경민이, 박광온이 도대체 알만한 사람들이.
태극기야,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저희 가족회는 이천 년 남북 첫 정상회담을 시작했을 때 우리 가족, 납북된 가족의 소식이라도 알 수 있을까, 그런 희망으로 옛날에 활동했던 초대 가족회의 정신을 이어받아서 재결성하였습니다.
아, 그, 저기, 그 납북자, 그 민주당, 그 실종자라고 해가지고, 그거 지금 이제 납북자를 실종자로 정한다 그래가지고, 예, 예, 여의도 있죠. 그거 어차피 열 시에 발표합니까? 근데 어떻게 된 거예요? 봐봐, 그, 예, 예, 그, 뭐, 예.
여기 계신 우리 피해 가족들은 이 납북 사건이 북한의 계획적이고 조직적이고 선별적인 대규모의 납치라는 것을, 그래서 그것이 범죄라는 것을 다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아니, 내가 보기에는 백 년을 채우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백 년. 예. 그거 다 합해서 이제 백 년. 어, 백 년. 얘네들 그, 아마 정확할 겁니다. 거의 다 백, 백일 년에서 이 년에 거예요. 예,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도태우 변호사입니다. 예. 예. 어, 우리 어, 각자 각자에게는 평생 잊을 수 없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그 아버지가 임종하는 순간이 그런 순간일 수 있고, 또 뭐 장례식의 어떤 순간일 수도 있고. 그런데 우리 팔만 넘는 납북자 가족에게는 아마 그 평생 잊을 수 없는 순간이 마지막 그 헤어지던 그 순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우리가 이런 현실이 있는데, 자, 납북자란 무엇입니까? 그 법령상의 정의도 나오지만 자신의 의사에 반해서 그리고 북한 당국에 의해서 억류되고 자유가 억압된, 돌아오지 못한 그러한 분들입니다. 한편 국어를 깨친 사람이면 다 알 수 있습니다. 실종자가 뭡니까? 실종자는 이유를 알 수 없이 행방이 묘연해진 사람을 뜻합니다. 국민학생도 납북자와 실종자가 대체될 수 없는, 서로 맞바꿔서 쓸 수 없는 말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법안이 발의되었습니까?
정말 평양 감옥에 유엔이여 반드시 조국이여 우리를 구출해 줄 것을 믿는다고 마지막 글을 벽에 남기고 간 그분들의 그 심정을 이유를 알 수 없이 자기 뜻으로 혹은 부주의로 가족을 떠나버린 그런 사람 취급을 했습니다. 얼마나 모욕적입니까? 얼마나 그분의 만일 그 말씀을 듣는다면 정말 깊은 상처에 얼마나 큰 소금물을 확 갖다 붓는 것과 마찬가지겠습니까? 자, 우리 납북자 가족분들에게는 어떠합니까? 여기 이미일 이사장님을 비롯해서 아직 생존해 계신 어머님도 계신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칠십 년 가까운 세월을 납북 가족을 위해서 생존한 그 노력이 사기 행각이 되지 않습니까? 거짓말로 거짓말로 납북이란 것도 없는데 평생을 바쳐서 국민을 속입니까? 평생을 바쳐서 대국민 사기극을 하고 평생을 바쳐서 정신이 나간 사람처럼 허망한 미몽을 쫓은 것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얼마나 명예를 훼손한 것입니까? 마지막으로 납북은 북한이 한사코 휴전회담 때부터 부인해왔습니다. 왜 부인해왔겠습니까? 김일성은 한국전쟁 전부터 이미 사료에서 밝혀진 것처럼 남조선 인테리를 데려옴에 관하여라는 문서를 남기고 있습니다. 북조선의 인테리가 부족하니까 남조선의 인테리를 의식적으로 데려오라는 교시를 내리고 있는 것입니다. 납북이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침공한 지 며칠 되지 않아 요인들이 살고 있는 집집마다 북한 요인들이 세네 명씩 짝을 지어가서 계획적으로 납치해 갔습니다. 바로 이런 정황이 자신들의 전쟁 개전 책임에 걸림돌이 되기 때문에 납북 사실을 인정하는 자체가 육이오를 자기들이 일으켰다는 움직일 수 없는 증거의 하나이기 때문에 한사코 부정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휴전이, 평화협정이, 종전선언이 제대로 들어가자면 반드시 십만에 가까운 납북자 문제를 법적으로라도 해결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국제법적인 사회가 그것을 해결하지 않고 만만하게 종전선언 평화협정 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북한 당국이기 때문에 우리 남한에서 납북자 이런 소리만 나와도 경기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북한 주장에 동조해서 법안을 발의합니까? 그것이 바로 국가보안법 위반인 것입니다. 예, 구호로서 제 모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차마 열두 명의 국회의원이 모든 사실을 알고 이 법안을 발의했다고 믿고 싶지 않습니다. 실수였다고 믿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즉각 법안을, 법안 발의를 당장 철회해야 할 것입니다. 철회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실수가 아니라는 자기 고백에 다름 아닐 것입니다. 둘째로 동료 민주당원들에게 말씀. 민주당원 전체가 송갑석 의원과 같은 입장이라고 믿고 싶지 않습니다. 만일 이러한 사태가 이만큼이나 나왔는데도 침묵으로 일관한다면 그러나 제 믿음을 유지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따라서 민주당은 정식으로 국민 앞에 이런 사태를 일으킨 것에 대해서 사과해야 할 것입니다. 구호로 마치겠습니다.